<clears throat> 목소리 나오나? 목, 목소리 나오는 건가 지금? 아, 자, 안녕하세요. 네. 룩, 아니, 이게 하늘인가? 네, 이제 하늘로, 네, 닉, 닉네임을 이제 바꿨긴 했는데, 네, 이제 계속 하늘이라 했죠. 네, 그래서 닉네임을 하늘로 바꿨는데, 지금, 네, 겨울이가 이제 제 아이디 갖다가 아마 목소리를 나오는 영상을 시작할 겁니다, 아마. 네. 아마 잘하겠죠, 뭐. 겨울이니까. 네, 재밌게 아마 영상 할 것 같은데, 목소리 나오는 거 맞나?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찍기 때문에, 음, 제가 이제는 버, 계속 버파 영상만 올리죠, 지금 계속. 네, 그게 저번 공지에도 말씀드리다시피, 그게 다, 아, 엄마가 집에 계속 있기 때문에 영상을 찍을 시간이 없기, 없어요. 네, 그래서 이제는 겨울이가 이제 하, 하기로 했는데, 오늘 보니까, 네, 쿠키런 영상을 올렸던데, 뭐, 뭐, 계속 아마 목소리 나오는 영상은 겨울이가 계속 올릴 거야. 아마 저는 이 공지가 아마 마, 목소리로 나오는 게 아마 마지막일 것 같은데, 그러면은, 그 겨울이 거 영상 재밌게 많이 봐주시고요. 제 버블파이터 영상 뜨고 싶거나 같이 하고 싶으면 아이비 하늘로 친추 부탁드리고요. 음, 네, 친추 해드리면은 친추는 받아드립니다. 목소리도 많이 변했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아, 뭐 전 잘 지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겨울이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댓글도 한 번씩 달아주시면 큰 힘이 되고요. 네, 그럼 여기까지 룩, 아니 하늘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